삼월 첫 주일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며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드라마나 영화의 악당이 주인공을 마주하고 최후를 마주하기에 앞서서 나누는 대화에 자주 등장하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왕 버린 몸. 이미 죄를 지어서 주민등록에 빨간 줄이 그어진 인생인데 몇 줄이 더 그어지든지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라는 그런 자조가 섞여 있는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더 이상 자기에게는 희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왕 버린 몸. 여러분, 이 표현은 또 언제 사용할까요? 우리가 물놀이를 할 때입니다. 바닷가나 냇가에 들어갈 때 옷이 젖지 않게끔 하려고 옷단을 말아 올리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물에 닿지 않도록 옷이 젖지 않도록 조심조심 들어가지만 장난기 많은 친구가 첨벙첨벙 거리다가 바지가 젖게 되면 풍덩하고는 아예 물에 뛰어들면서 말합니다. 에이, 이왕 젖은 몸. 그럼 자기만 젖습니까? 아닙니다. 그리고는 다른 친구들에게도 손으로 물을 날려서 흠뻑 그렇게 젖어버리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물놀이로 흠뻑 젖게 되든지 아니면 죄를 지어서 전과 기록이 남게 되든지 중요한 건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문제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물놀이 하다가 젖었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놀이를 멈추고 나와서 젖은 옷가지를 잘 말려주면 됩니다. 또 한 번 잘못으로 죄를 지었다고 해도 잘 멈추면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삶의 방향을 바꾸면 얼마든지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는 멈추지 않고 되돌아서지도 않고 계속 그 길을 가면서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이왕 버린 몸. 여러분, 이 자리에 제대로 이왕 버린 몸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수 밖에 있을 때 우리도 이렇게 살았습니다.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아주 막 잘 살았습니다. 각기 제 길로 가며 죄를 짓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것도 전혀 모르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처럼 아무런 소망이 없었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당신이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힘과 은총을 베풀어 주실 길도, 그 은혜를 받을 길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단 하나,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하며 나의 주인으로 섬기며 사는 그것이 바로 그 소망의 길을 가는 길 것입니다. 그러면 내 삶에 어떤 잘못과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서는 말하기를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봄이 시작되는 삼월 첫 주일 예배, 지난 겨울처럼 모든 게 다 발려버려서 그렇게 앙상해진 가지처럼 나에게 지금 아무런 소망도 없다고, 살 낙도 없다고 여기고 있는 그 마음 안에 소망의 주이시고 구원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에 파릇파릇한 봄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사야서는 메시아 예언을 아주 많이 담고 있어서 신약 성경에서도 많이 인용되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단연 오십삼 장은 직접적으로 메시아에 대해서 그리고 메시아께서 받으실 그 고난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예수의 후손이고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유대교를 믿고 따르는 사람은 아직도 오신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오실 메시아만을 학수고대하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공개석상에서 가르치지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들이 기대하는 메시아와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초라한 모습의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런 잘못된 기대를 갖고 있지는 않을까요? 내 삶에 도움이 되는 분, 내 삶의 부족을 채워주시는 분, 내가 원하는 때 언제라도 짠 하고 나타나서는 내가 마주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분, 그러면서도 내게 어떤 요구도 하지 않는 분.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꾸며져 있는 예수는 아닌지요.
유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는 너무 초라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를 향하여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가 아니라 내가 기대하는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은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분명히 구약 성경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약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 매년 모세오경을 읽습니다. 그리고 선지서를 회당에서도 열심히 열심히 읽는 그들이지만 공개적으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언급하지도 가르치지도 않는 그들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건 성경을 믿는 것입니까? 안 믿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묵상할 때 각종 형광펜을 옆에 두고 나에게 유익된 말씀에 대해서는 눈에 띄도록 형광펜을 밑줄 쭉 하고 그어두고 내가 듣기 싫고 내가 하기 싫은 순종을 요구하는 말씀에는 나랑 아무런 상관도 없다는 듯이 건너뛰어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만 표현된 곳에 역시 또 오랜 시간 머물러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어두지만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을 만나면 역시 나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하나님인 듯이 건너뛰고 있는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말씀의 거울 앞에 잘 비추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육십구, 육십육 권의 말씀은 총 삼만 천백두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만 천백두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사랑이 연결되어서 기록된 성경 구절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정확한 언어로 표현되어진 하나님 사랑과 연결된 성경 구절은 오십구 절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으로, 정의의 하나님으로, 그리고 의로우신 하나님으로, 재판장이신 하나님으로, 죄를 결코 넘어가지 않는 하나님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균형을 잘 갖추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속성만을 강조해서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전부인 듯이 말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왜곡시켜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떤 말씀이든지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 그 말씀을 건너뛰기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저것은 내가 듣기 싫은데 라고 그것을 건너뛰려는 태도를 멈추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앞에 세우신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인 줄 믿는다고 하면서 유대인처럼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믿지 않으면 그 믿음은 반쪽짜리 믿음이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수준은 순결한 백 퍼센트의 믿음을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신 이사야서의 말씀에 온전히 아멘으로 화답하고 여러분 그 가운데 믿음을 얻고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각기 제 길로 가던 그 걸음을 이제는 예수께로 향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흠모할 것이 없는 모습으로 나타나신 예수께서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굳건히 믿어야 합니다. 오늘 주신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받습니다. 시작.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여기서 우리라고 표현된 사람들은 이스라엘 무리 그리고 선지자를 포함한 경건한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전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 들은 그 메시아 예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이렇게나 볼품없는 모습으로 오시는 예수를 거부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믿었느냐? 낮고 낮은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그것도 누울 자리가 없었습니다. 가축의 오물로 인해서 더럽고 냄새나는 그 마구간에서 태어난 가난한 목수의 아들은 메시아로서 함량 미달이다, 부적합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메시아가 다윗의 족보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두 번째 왕이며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 바로 다윗입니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칭찬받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고 그는 왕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는 그 다윗과 같이 그 왕족의 신분에 걸맞는 모습으로 오시는 것이 성경에 맞는 그 탄생이라고 유대인들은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이 땅에 오셨는데 성경은 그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라고는 눈을 씻고 쳐다봐도 찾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그들의 눈에 이 예수가 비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합니다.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돌아가보면 나사렛 예수가 웬 말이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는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예언의 말씀에 따라서 태어난 그런 메시아라면 왕궁에서 태어나야지 왕족으로 누가 보더라도 흠모할 만한 것이 가득한 그런 모습, 연한 순이 아니라 곱게 뻗은 모습으로 마른 땅에서 자라서 영양분도 제대로 얻지 못해서 파리하게 말라있는 그런 고운 모양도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좋은 옥토에서 좋은 거름과 영양분을 먹어서 튼튼한 뿌리를 가진 그런 모습으로 후 불면 날아갈 듯이 비쩍 고른 그런 모습이 아니라 흔한 말로 장군감처럼 다부지고 건장한 체구를 가진 그런 메시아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런 기대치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어떻게 대우합니까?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말씀에 기록되어진 이처럼 볼품없는 예수를 그들은 어떻게 대했습니까? 멸시하고 폐기 처분합니다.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잡히시던 날에는 삼 년을 함께했던 제자들 모두가 배신하고 그들에게서 버림받아서 홀로 남겨주셨습니다. 간고도 많이 겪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나오는 간고는 육체적인 고통을 의미합니다. 연약해서 고통을 달고 살았고 또한 질고도 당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질고는 병약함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걸어다니는 종합병원 같은 모습이라서 누가 보기에도 예수는 메시아일 수가 없어서 사람들이 예수께 얼굴을 가리고 멸시를 주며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냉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귀히 여기지 않고 예수께 얼굴을 가리고 있지만 이사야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신 것을 누가 증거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바로 일 절의 말씀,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바로 여호와의 팔이 나타난 사람, 바로 여호와께서 친히 예수께서 약속하신 대로 보내주신 메시아이신 것을 친히 증거해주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사람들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메시아를 들으면서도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그 모습을 보고서는 그런 메시아는 메시아일 수가 없다며 믿지 않았지만 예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이심을 하나님께서 친히 그 팔을 뻗어서 이가 바로 내가 보낸 너희들의 메시아다라고 가리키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가 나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라는 것은 온 우주의 창조주께서 피조물에 불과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말씀대로 친히 죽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믿을 때 우리는 요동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는 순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믿는 것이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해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세상살이 가운데 두려워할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처럼이나 나를 귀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약속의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약속의 증거를 가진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살이 가운데 무엇을 두려워하며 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창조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에게 있는 그 의심의 구름을 걷고 제 길로 마음대로 다니던 우리의 생각과 말과 그 발걸음이 이제는 오직 예수께로 돌이키는 복된 결단과 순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기 제 길로 가던 우리의 발걸음을 예수께로 향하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내가 죄인임을 분명하게 시인하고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임을 고백하는 고백이 뒤따라야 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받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보십시오. 성경이 죄인이라고 칭하면서 가리키고 있는 그 화살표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바로 나를 향하고 있습니다. 죄인이다라고 성경이 선언할 때, 그래서 마치 자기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로 고개를 돌리고 시선을 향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상대적인 평가를 하면서 자기를 제법 괜찮은 사람인 듯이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사람보다는 그래도 내가 낫지, 저 흉악한 강도보다는, 저 얼굴 뺀질뺀질한 저 나쁜 정치인보다는, 저 악질적인 사기꾼보다는, 저렇게 예배도 자주 빠지고 기도 시간은 외면하고 섬김도 봉사도 헌신도 하지 않는 저 집사보다는 그래도 내가 낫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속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백 원을 훔치면 하나님께 큰 죄인이고 일 원을 훔치면 하나님 앞에 작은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모두 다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를 모른 척 지나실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이들을 보면서 다른 이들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그리고 나는 괜찮은 사람인 척 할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무슨 척하지 맙시다. 사람에게는 내가 뭔가 있는 척, 내가 신실한 척, 제법 믿음이 좋은 척, 예수 잘 믿는 척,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인 척 하는 것이 먹힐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는 전혀 의미가 없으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철저히 인정하고 죄를 시인하고 자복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룩함을 회복하기를 참으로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누가 열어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의 육체를 찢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은 전혀 없습니다. 다른 이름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이 진리를 굳게 믿고 제 갈 길에서 돌이켜 예수만 따르는 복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예수께서 로마 정부로부터 십자가에 처형당한 그런 죄수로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기를 예수는 징벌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저주받은 자처럼 십자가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저주받은 인생, 고난을 받았다라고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는 너의 질고를 지셨다. 예수는 너의 슬픔을 대신 당하셨다. 예수는 너의 허물 때문에 너를 대신해서 창과 가시 면류관에 찔리셨고, 예수는 너의 죄 때문에 채찍과 매질로 몹시 상하셨고, 예수는 너를 대신해서 징계받아 하나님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다. 여러분, 나를 살리려고 이처럼 모진 고난과 죽음을 맞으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 진리를 믿게 된다면 우리는 헛된 길로 나의 욕망과 제 갈 길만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께서 보이신 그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감사함을 알게 된 사람, 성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예수를 부인하고 제 갈 길로만 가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이제 그 발걸음을 멈추고 돌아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참 소망을 얻는 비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쁨을 잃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비밀임을 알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비밀을 예수를 믿고 구주로 고백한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활짝 열어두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기쁨을 누리는 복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굳세고 강한 믿음의 사람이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은 추악하고 더러운 것을 제법 괜찮은 것처럼 보이도록 화려함으로 탐스러운 것으로 덧칠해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치 돈과 권세와 명성을 통해서 평강을 얻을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은 말하지만 이것은 거짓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그 아래 숨겨진 것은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세상의 가치로 덧칠해놓고 그것이 구원을 줄 수 있다라고 속이고 있을 뿐임을 여러분 분명하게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평강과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단 하나의 길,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성도는 이제 제 갈 길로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그 방향을 돌이켜 예수로 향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 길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하는 존재가 되었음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에 나는 같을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조주이신 예수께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코 용서받을 수 없었던 지옥에 멸함 받는 것도 당연한 그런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시인하고 내게 이 저주를 벗을 수 있는 것, 이 죄의 심판을 영원한 멸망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그 믿음밖에 없다라는 것을 진실로 고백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만 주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봄을 맞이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주신 말씀의 씨앗이 건강하게 뿌려지고 자라서 풍성한 성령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가득히 맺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